알파드의 핵심은 사실 이 이 열에 있습니다. 테이블 있는 게 장점이죠. 여기 간이 테이블 이제 꺼내서 이렇게 쓸 수가 있는데요. 여기서 이제 예진이가 화장할 때 이걸로 화장했다고 좋아한 겁니다. 진짜 의전 시트의 정석을 보여줍니다. 화면에서 여기서 다 조절을 할 수도 있고요. 제가 어제 이 열에 타보니까 좋은 점이 요 공간, 요 공간이 잘 때 발 놓기 좋더라고요. 의전 침대 모드로 바꾼다고 하면 시트가 뒤로 정말 많이 누워지거든요. 거의 침대처럼 누워져요. 이 상태에서 얘까지 올리면 이제 얘가 올라오는데요. 자, 이렇게 했을 때 발이 요게 이렇게 쏙 들어갑니다. 그래서 이렇게 누우면 와, 이거보다 좋을 순 없다 <laughs> 라는 생각이 듭니다. 컵홀더는 여기 있고요. 위에 티비는 있는데 그렇게 크진 않아요. 그리고 에어 벤트도 여기 굉장히 에어 벤트가 정말 크죠. 정말 크고 독서등이 있고요. 루프 쉐이드 이렇게 가릴 수 있고요. 이쪽에서 의전이라는 게 뭔지 아, 다시 한번 알게 해줍니다. 카펫도 아주 보슬보슬 이백이십 볼트 있고 에이치디엠아이 있고요. 이 시트백 손잡이도 와, 진짜 큽니다. 와, 그래서 진짜 알파드는요, 진짜 이 열을 위한 차입니다.